자, 먼저 이항정리라는 거는 항이 두 개 있을 때 사용하는 전개하는 공식이란 뜻이야. 그래서 정리랑 공식, 어떤 얘기, <coughs> 믿을 수 있는 그런 거거든. 이항이란 항이 두 개 있다는 뜻이야. 지금도 저기 지금 모델을 보면 항이 A 하나, B 하나 두 개 있지?
네.
이렇게 항이 두 개 있는 걸 이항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항 정리란 항이 두 개 있을 때 전개를 해 나가는 공식과 방법에 관한 이야기다. 이렇게 보면 돼. 예, 정리라는 건 한편의 이야기, 수학에서 보면 어떤 공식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도대체 이건 무슨 소리냐면 한번 봐봐봐. A 플러스 B의 제곱을 하게 되면 A 플러스 B를 두 번 곱하게 되지?
네.
이때 모델을 잘 봐야 돼. 우리가 평소에 하던 전개를 잘 보면 어떤 힌트가 있어. 내가 A를 선택해서 A와 연결했고, A를 선택해서 B와 연결하고, B를 선택해서 A와 연결하고, B와 B를 연결하면 그러니까 전개가 끝나는 거지. A제곱, AB, BA, B제곱 이렇게. A제곱, 2AB, B제곱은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
네.
근데 가만히 보면 이 보따리에 있는 두 개의 짐 중에 하나만 선택하고 이쪽에서도 하나만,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지.
네.
이렇게 <coughs> 선택의 문제가 되는 거야. 사실은 AA냐, AB냐, BA냐, AA냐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이 모델이 지금은 BB.
BB 아니에요? BB.
이 모델이 지금은 조금 뜬금없게 느껴질 수 있겠는데, 자, 크기가 커지면 되게 유용한 게 이 바로 사고방식이야.
네.
일단 기초는 알겠지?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지.
네.
그러면 또 한번 들어봐봐. A 플러스 B의 세제곱 또는 A 플러스 B의 4제곱이 있어. 세제곱은 3개를 이렇게 곱하는 거고, 4제곱은 그거를 4개를 곱하는 거죠. 맞습니까?
네.
그럼 내 전개할 때 아까 어떤 방식으로 한다 그랬죠? 한 두세 개만 샘플 보여주면 <laughs> 두 개의 항 중에 하나, 두 개 항 중에 하나, 두 개 항 중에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야. A, A, B, A, B, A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 나가는 거거든.
네.
아, 내 말 좀 어렵진 않니? 그러면 이런 선택의 경우가 몇 가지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다른 거야. 여기도 이제 B, A, A 할 수도 있고 A, B, B, 잠깐만 색깔 바꿔줄게. A, B, B 또는 A, B, B 그리고 다시 A, B, B 선택해서 전개할 수도 있고 계속 이런 식이거든. 요거 조금만 위로 올려줄게.
네.
그럼 최종에는 B, B, B만 선택할 수도 있다는 거야. <coughs> B, B, B 이렇게. 여기 A만 3개 선택할 수도 있었겠지만, A, B, A, B, B, A, B, B. A를 두 개 선택하고 B를 선택하는데 방법을 여기서는 또 조금 달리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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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괜찮음? 그래서 이거를 하게 되면 A의 세제곱이, 아이고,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아, 저거랑. 잠깐만, 요거 가지고 내려올게.
네.
자, 위에 거 선택하게 되면 A의 세제곱, 요거를 선택하게 되면 A제곱에 B, 요거는 A, B의 제곱이 세 번 나올 거라는 걸 암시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3, 3, 여기 요거 하나는 B의 세제곱 이렇게 돼. 그러니까 전개하면 결국에 너는 이걸 4개를 만나게 될 거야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A를 4개를 선택하느냐 아니면 A 하나와 A 3개와 B를 하나 선택하느냐, 이 네 가지 나오겠죠. A랑 B 2개를 선택하느냐 6개 나오고요. A에 B 3개 선택하는 거는 또 4개 나오고요. B 4개는 얼마?
한,
1개 나오겠죠. 이렇게 이제 예상해 보는 거거든. 자, 이게 사실 원칙이긴 한데 너무 힘들잖아. 맨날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네.
그래서 이걸 공식으로 만든 거야. 이 C가 도대체 뭡니까? 우리 조합기호죠? 조합기호. 사람을 뽑긴 뽑는데 순서는 그닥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뜻인데 그게 얘랑 너무 잘 맞아요. 그러니까 A 하나, B, A 하나만 뽑는 거지, 그지? 두 개 중에서 A를 하나만 뽑으면 두 가지가 나와요. 여긴 A를 몇 개 뽑아? 두 개 중에 A를 두 번 다 뽑는다. 한 가지 나오죠? 맨 마지막은 뭐만 두 개 뽑아?
B.
B만. A 안 뽑는 거지? 한 가지 나오죠. 그래서 이거 전개하면 A제곱에 2AB에 B의 제곱 나오지 않아요?
네.
그래서 1A제곱 2AB 1B제곱이라는 겁니다. 1, 2, 1 이렇게 되는 거야. 느낌 왔니?
네.
이게 포인트야. 자, 그래서 이제 이 조합 기호를 쓰기 시작을 했다고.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이제 맨날 이렇게 생각하면 힘들기 때문에 조금 더 기계적으로 한 단계 더 들어갈게. 조금 더 기계적으로 생각하자면 여기 있는 얘기를 좀 쉽게 바꾸면 이런 식이야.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면 A 셋, A 둘, A가 나오고 A가 없어요. 그다음 B가 없고 B가 하나 있고 B가 두 개 있고 B가 세 개 나오고 요렇게 곱해진 항이 나와.
네.
그리고 맨 앞에는 누가 있냐면 맨 앞에는 combination 3의 0, 3의 1, 3의 2 그리고 3의 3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어려운 점
없어요. 그 1, 3, 3, 1인가?
괜찮아요?
네.
이 느낌으로 사실 전개를 한 건데 그 옆으로 이렇게 써놓은 거야 그냥. 이게 이거란다.
네.
쌤이 이제 왜 수업할 때 밑으로 하냐 하면 그게 뭐 괜찮으니까.
네.
<clears throat> A의 4제곱, A 세제곱, A제곱, A 그리고 A가 없다. B가 없고, B가 하나 있고, B가 두 개 있고, B가 세 개 있고, B가 네 개 있어요. Combination 4에 0, 4에 1, 4에 2, 4에 3, 4에 4라고 쭉 연결해주면 돼. <coughs> 왜 4야? 여기 4가 써 있어서 4로 시작하는 거야.
네.
이해 갔니?
네.
네, 그렇게 해서 문제를 좀 일컬어 주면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됐니?
네.
이게 기계적으로 하는 방법이야. 그게 이 얘기야. 그럼 한번 다항정리도 설명해 볼게. 아까 항을 전개할 때 내가 이제 이런 만약에 세제곱이 있으면 이거 세 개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자. 와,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지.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어떻게 보냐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두 개는 네 개가 되고 네 개는 여덟 개가 되고. 좋네. 그럼 A만 세 개 꺼낼 수도 있겠죠?
네.
아니면 A 두 개에다가 B가 하나, A 두 개에다가 C가 하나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네.
A 두 개에 B 하나는 AA, B도 있지만 AB, A도 있고 BA, A도 있거든.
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C, 3, 2, 내 말 괜찮아? 세 개 중에 A를 두 번 뽑는다.
네. 아, 네.
그만큼 A가 나오고 B가 이렇게 곱해진 게 나와요.
네.
그 다음 얘는 A를 역시 두 번 뽑지? 그만큼 역시 A 제곱에 C가 한 번 나오게 되어 있어. 원래 이런 상상으로 공식을 만든 거야. 응? 근데 이제 좀 빨랐을지도 몰라.
네.
가만히 보면 그럼 이렇게 생각해도 좋겠어. 이 모델에서 A와 A와 C가 있고 A와 C가 A가 있고 그다음 C와 A와 A가 있고 이렇게 된 모델도 한 번 정도는 나올 수 있는 거거든.
네.
얘네들을 우리가 A가 똑같은 게 들어있잖아. 이렇게. 그래서 걔네들은 순서를 바꿔도 달라진 게 별로 없는 거잖아.
없어요.
맞니?
네.
이게 바로 무슨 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야.
중복인가?
중복이란 말을 쓰고는 싶겠지? 근데 그냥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야. 중복 순열은 사용한 걸 또 사용해도 돼인데 여기랑 약간 안 어울려서 이거는 A는 두 개고 C는 하나인데 이걸 섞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생각해주라.
아, 얘는 사용한, 그러네요. 네.
그럼 3팩에 몇 팩? 2팩. 3개를 돌리는데 두 개는 똑같아서 나눠줘요.
그치. 네.
여기 이 사람이 바로 그 얘기예요. 이게.
이게 뭔데요? 자, 봐봐. A, B, C 세 개가 돌아다니지 않아요? 그지? A, B, C 세 개가 돌아다니지.
네.
예, 세 개가 A, B, C 문자 세 개가 돌아다녀.
네.
몇 번 계산해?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등장하지, 그지?
세 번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A제곱 BC를 찾고 싶으면 <coughs> 일단 네 번 등장시켜야 되는데 이거 너무 허무하다.
네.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4제곱으로 모델 체인지 할게. 너무 쉬워가지고 1번, 2번으로 좀 갈게요. 그럼 여기서 내가 괄호 4개 쓰겠죠, 이렇게. 어? 괄호 4개 쓰겠죠.
네.
그럼 A는 몇 개? 한 2개. B가 하나, C가 하나 나오는 게 몇 번이나 등장할지 궁금하다 치자. 어?
네.
A가 2번에 B가 하나, C가 하나.
하나.
이런 상상을 하다 보면 이런 느낌을 이제 얻게 되죠. 이럴 때 네 사람을 돌리는데 A의 개수만큼은 어때요? 나눠줘야 되죠. 막 아무리 해도 4팩에 2팩이에요. 자, 조금만 더 가볼게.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7제곱을 할 거야. 즉 얘네를 7번을 돌릴 거야. 아, 이야. 짜자자잔. 이렇게 <coughs> 7개가 곱해져 있는 거란다.
네.
맞니? 그런 상태인데 만약에 내가 A가 2개, B가 3개, C가 2개 나왔으면 좋겠어.
네.
이렇게 되는 경우는 몇 번이나 등장할까? 그 등장 횟수가 바로 개수가 될 거란 말이야.
음,
어떻게 계산하는 게 좋을까? 하나씩 다 해보긴 좀 그렇고. 그럼 A 2개에다가 B가 3개에다가 C가 2개니까 총 몇 번? 7번에 걸쳐서 막 왔다 갔다 해도 되는데 A가 2개, C가 3개, B가 2개.
일곱 번. 그러면 7팩 세 개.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네.
자, 또 한 번 다른 문제 풀어보자. 똑같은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는 A가 3번, B가 3번, C가 한 번 등장하는 이 항 있잖아. 이렇게 생긴 항은 몇 개나 나올까? 개수가 얼마일까? 이거 전개하다 보면 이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전체는 무조건 사실 전체는 무조건 7이에요.
7. 네.
그래서 7팩이 올라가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그러면 3팩, 3팩인가요?
3팩, 3팩, 1팩으로 이렇게 깔아주기만 하면 다항정리, 즉 항이 여러 개일 때 전개했을 때 그 특정 항의 개수가 얼마인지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걸 보고 여기로 오세요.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다음 식을 전개하여라. 그럼 얘를 전개를 해야 되는데 물론 뭐 그냥 오늘은 쌤 스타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이제 x라는 항이 있고 이 y라는 항이 있단 말이야.
네. 네.
그게 하나, 둘, 셋, 네 번 나온다고. 세 개면 네 개가 나와요.
세제곱, 제곱, 1제곱, 0제곱. 아, 망했다. 4개인데. <laughs> 5개 그려놓고. 여긴 0, 1, 2, 3 이렇게 거꾸로 가주기만 하면 돼요.
네.
그 다음 개수가 있을 거야. 3, 슥, 슥, 슥 이렇게 생각한 다음에 0, 1, 2, 3 이렇게 해주면 돼요. 거꾸로 가도 상관없어. 0, 1, 2, 3 말고 3, 2, 1, 0도 됩니까?
네. 1, 2, 3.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힘든 점?
괜찮아요.
자, 한 번 더 해보죠. 이거 가지고 x-1의 5제곱을 누가 보여주고 나더러 전개하라 그러면 x가 있고 1이 있는 거고 combination 5로 시작하는 시스템이 올 거야. 5니까 항은 몇 개?
5개. 아, 아, 6개.
어허이, 오면 6개다.
아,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6개다. 느낌 왔어? 자, 번호는 그냥 5, 4, 3, 2, 1, 0.
6개. 하나 더 있다 했지. 4, 3, 2, 1, 0.
그럼 거꾸로 0, 1, 2, 3, 4, 5.
3, 4, 5.
그 다음에 이쪽도 그냥 0, 1, 2, 3, 4, 5로 맞춰주면 돼요.
3, 4, 5. 네.
전개 끝.
네.
요게 이제 내가 좋아하는 전개 방식이야.
음.
자, 너한테도 이게 좀 좋았으면 하는구나. 이게 아니면 교과서에 있는 방식 있지? 아까 봤던 거.
네.
<coughs> 이거 해야 돼요.
<laughs>
근데 사실 이것도 똑같은 얘기거든. 가만히 보면 n제곱일 땐 n, n 빼기 1, n 빼기 2로 해가지고 a가 없어졌지.
네.
그게 그러니까 0이 될 때까지 달린 거야. n, n 빼기 1일 땐 a의 1이었다가 또 n, n이 되면 a의 0제곱이 되기까지 쭉 온 거죠.
네.
b가 n 빼기 1이었다가 b가 n이 되는 것까지 잘 온 거예요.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랍니다. 괜찮아요?
네.
자, 이번엔 이제 이 안에 있는 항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 이게 항의 개수 참. 이 앞에 곱해진 숫자.
네.
아까랑 똑같죠. x제곱, y제곱, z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를 계산하려면 5가 있으니까 5팩, 2, 2, 1이 있으니까 2팩, 2팩, 1팩이 되죠.
100, 2팩, 1팩. 네.
여기도요. x와 마이너스 2, y와 z가 있는 건데 그게 지금 1, 1, 2제곱이 된 거예요.
2니까 4팩.
그래서 이거는 4팩에 1팩, 1팩, 2팩인데요.
1팩, 2팩.
물론 이 2y 보이니? 여기에 마이너스 2가 이제 이 숫자랑 계산이 같이 돼서 x, y, z의 제곱은 됐고 12에 마이너스 1을 곱한 24가 되는 거죠.
네.
끝. 이거 조심해야 돼. 원래 항을 전개하는 거야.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y가 나올 수가 없어, 여기서는.
아, 네. 네.
그러니까 이건 y는 어떻게 나왔느냐? 일단 마이너스 2와 함께 딸려 나온 다음에 그 사람이 앞에 있는 거랑 곱해져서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
네.
이렇게 해서 개수를 구한답니다. 2번이 조금 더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 거죠. 자, 한 번 더 해볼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laughs> 내가 여기서 보여주는 거는 말이야, 상상해 보라는 거야.
네.
이걸 뭐 언제 다 글자로 적고 있니? 너무 힘든 걸 거야. 그냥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따간 이거 안 보여줍니다.
네.
4제곱이니까 5개 나올 거고요. 넷, 셋, 둘, 하나, 빵, 0, 1, 2, 3, 4, 0, 1, 2, 3, 4까지 가는 거예요.
둘, 하나,
어때?
네.
괜찮아요? 그럼 도대체 x세제곱 y는 어디서 나온 걸까? 자, 누구게 찾아보자. 누구게? 얘죠?
음,
이게 x세제곱에 y가 나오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요 사람밖에 없다.
어,
C41은 4이고요. 2의 세제곱은 8이고요. x셋의 y니까 32x셋의 y가 됩니다. 끝. 좀 힘들진 않았니? 자, 이렇게 상상하는 마음만 좀 있으면 돼요.
음,
사실은 나중에 이제 풀 때 어떻게 푸냐면 세제곱이니까 4, 3, 여기 좀 있겠네.
네.
x셋에 y 0, 1, 1 이렇게 c4, 1 여기 있겠네 하고 쓰지도 않아 얘네들은.
네.
원래 이제 시험 때는 이렇게 많이 하는 편이야. 근데 그게 되려면 이런 연습을 좀 하고 이쪽까지 넘어와야 돼 이제 나중에. 그러니까 이것도 세제곱이 있으려면 <clears throat> 자, 2x 세제곱과 x분의 1이 내가 요거는 보여줄게요. combination과 함께 이제 쭉 나열될 거잖아. <clears throat> 근데 내 생각으로는 세제곱은 9, 4, 6, 2, 6, 2, 2, 3 여기서 나오겠네요.
네.
2x, 이제 뭐 이따가 완전히 보여줄게. 2x 세제곱을 제곱을 하고 x분의 1을 세제곱해서 나오는 걸로 하고 combination 5에 2가 되게끔 하면 세제곱 나와요. 자, 어리둥절한가요?
음,
자, 10 곱하기 4의 x의 6제곱이고 세제곱분의 1이니까 약분해서 40x의 세제곱이 되겠죠? 응?
네.
이거 세제곱 나오잖아. 거봐. 자, 근데 처음에는 저기까지 바로 가기가 좀 어려우니까 너가 이걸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니면 일단 종이에 필기를 해서 5, 4, 3, 2, 1, 0, 0, 1, 2, 3, 4, 5 하고 0, 1, 2, 아, 미안, 3, 4, 5까지 가면 어때요?
네.
전개는 다 끝났지?
네.
너가 알고 있던 원칙대로 전개된 거 맞아? 0, 1, 2, 3, 4, 5에 5, 4, 3, 1, 0에 0, 1, 2, 3, 4, 5 이렇게 알고 있던 거야?
네.
네, 그러면 일단 원칙대로 잘 된 거고 세제곱이 어디서 나올지 찾아야 되겠지?
네.
이때 이제 암산을 하는 능력이 조금 필요해. 여기 6제곱에 제곱, 이건 4제곱 나올 거고 이런 생각을 좀 할 줄 아는 거.
네.
더우면 좀 편하게 있어. 여기서 세제곱 나오겠구만, 얘를 계산하면 되겠구만, 이렇게 고르는 능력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야.
이해가니?
네.
다음 단계도 마찬가지. 계속 반복돼, 지루하게. 이제 반복이 되니까 연습은 좋아. 그래서 이제 익숙해지면 누구보다도 잘 풀 수 있게 될 거예요. 연습이 되면. 너가 연습을 하면. <laughs> 해야 이게 되지. 그냥 보기만 하면 저렇게 하면 좀 쉬울 것 같다 이래도 막상 안 되는 경우 좀 있어서. 됐죠? 이렇게 전개할 거 맞지? 예, 이렇게 전개할 거야.
네.
그 다음 4제곱이 어디서 나올지 한번 슬슬 봐봐봐. 자, 여기, 여기.
세 번째요.
세 번째 여기.
아니, 아니요. 그 뒤에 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 아, 6제곱에 제곱, 4제곱.
아닌가?
맞았어. 이거야. 이거 하면 돼, 이제. 예. 할 수 있겠어?
네.
그럼 됐지 뭐. 자, <laughs> 이건 이제 내 여기 안 쓸게. <laughs> 한번 상상해.
상상.
상상하고.
네.
도대체 몇 번째 라인에서 6이니까 6, 5, 4, 3, 2, 1, 빵 이렇게 갈 텐데 20초 줄게.
잠깐만요.
야, x가 제곱이어야 되잖아. <coughs> 그지?
네.
2x를 갖다가 6, 5, 4, 3, 2, 1, 0 할 거 아니야?
네.
그럼 2x가 제곱이 된 곳에서 제곱이 나오겠지? 그럼 빼기 y분의 1은 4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근데 밑에는 돼요?
네, c에 6에 2 정도 뿌리면 되겠네요. 여기 더해서 항상 6이 나와야 돼. 여기도 봐봐. 4, 1, 5, 3, 2, 5, 2, 3, 5, 5 나오는 거 보이죠?
아니, 6, 5, 4, 3.
그럼 15에다가 4에다가 x제곱에 y의 4제곱 해가지고 y의 4제곱에 60x의 제곱입니다.
아, 맞네. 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어려운 점? 네, 이제 너무 빨리 상상을 시작했나요?
아, 네. 네, 그건 좀.
뭐 안 될 때는 천천히 필기로 일단 천천히 해주세요.
네.
그러다가 점점 이렇게 될 때까지만 기다려 보자고요.
네.
자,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이제 30이다. 조금 자신감 붙었나봐. 이 사람이 우리한테 약간씩 더 심한 걸 요구를 하고 계셔. <coughs> 근데 또 상상을 하는 거지. 상상의 종류는 바로 이런 식의 상상인 거고, 그렇게 되면 0, 1, 2, 3, 4인 거고요.
3, 4,
4, 3, 2, 1, 0인 거고요.
1, 0.
0, 1, 2, 3, 4인 거고요.
아, 그치.
언제 제곱이 나올까를 고민하면 되는데, <coughs> 글쎄, 아마도 나는 여기서 제곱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4의 a의 세제곱에 제곱이고 마이너스 무시하지 않고 갑니다.
1이랑 3이니까. 네.
요게 계수인데요. 그게 바로 32. 마이너스 4a 제곱이 32, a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8, a는 얼마?
마이너스 2요.
마이너스 2. 끝. 자, 요것도 마찬가지. 전개해서 4제곱의 계수가 80이다. 그럼 1은 뭐 사실 하나만 하고 2x가 되게 중요하죠. Combination n 올 거고요.
네.
언제 이게 4제곱이 될까? 이런 고민을 좀 하면 되는데, 알다시피 0, 1, 2, 3, 4.
4.
그럼 4제곱이 되는 경우는 바로 요때. 알겠니? 이게 얼마인지 4인 건 알겠는데 n은 몰라요.
네.
그래서 c n의 4에다가 2의 4제곱에 x의 4제곱을 해주면 이게 바로 뭐다? 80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10.
이제부터는 뭐 너가 천천히 계산을 좀 해주면 돼.
그럼 5, 5, 5번이겠네요.
그럼 cn의 4가 5인가?
네.
그럼 5, 4가 5인 것 같아.
네.
그래서 n은 5다 라는 결론 내리게 되고요.
n의 세제곱은
다음 세제곱의 계수 구하라. 그럼 이제 세제곱의 계수 여기 있잖아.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계산을 해주면 계수는 금방 찾을 수 있게 된단다.
네.
N이 5니까 5C3쯤 될 거예요. 5C3에 2의 세제곱에 x의 세제곱이니까 18x 세제곱인 80x의 세제곱입니다.
5, 4, 3.
알겠습니까?
네.